네, 일치 세 번째 시간인데요. 뭐 일치는 특별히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술술술 따라 읽으면서 어떤 내용별로 하나씩만 요약해주면 그만이죠. 뭐 특별한 내용이 없으니까 같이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이죠. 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는 추상명사거나 단수 사람이거나 복수 사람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죠. The poor 이렇게 하면 the poor가 the poor people의 뜻이 되죠. 그래서 the 다음에 poor라는 형용사가 온 게 가난한 사람들의 뜻이 되죠. 이게 바로 복수 사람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단수 사람이나 때에 따라서는 추상적인 어떤 명사의 의미가 되는 경우가 있죠. 옛날에 분사할 때 이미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단수 복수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치에 다시 나오는 거죠. 따라서 the 플러스 형용사가 됐을 때 사람들의 의미가 되면 복수가 될 것이겠지만 단수 사람이거나 추상적인 사물을 가리킨다고 하면 이거는 단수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단복수 차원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본다면 the deceased, 자, deceased 이 단어 조심하라 그랬죠. decrease하고 볼 때 R 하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질병, disease하고 비슷하게 볼 수도 있는데 disease가 아니고 deceased입니다. The deceased, deceased는 보통 이렇게 피피 형태로만 주로 쓰는데 돌아가신 사람을 크게 존대해서 부를 때 쓰는 거죠. 고인, 고인의 뜻이죠. The deceased. 보통 고인인 한 사람에 대해서 쓰기 때문에 was가 맞습니다. 뒤에도 a great scientist라고 되어 있죠. 자, 들으면서 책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쓰지 않을 테니까 일치는 말이죠. 그냥 들어보시면서 가끔 제 얼굴 보시면서 제, 어, 미리 예습했던 책과 함께 쭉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The, uh, the unexpected always happens가 되겠죠. The unexpected 그러면 뜻하지 않은 일, 사람을 가리키지 않고 사물을 가리키니까 뜻하지 않은 일 단수로 받아서 happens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쉽죠? 네, 팔 번 넘어갑니다. 부정대명사, 부정형용사의 경우가 되어 있네요. Each와 every가 보이죠? Each와 every가 붙으면 무조건 뒤에 단수명사가 나오고 복수명사 자체가 못 나오죠? Each 단수명사, every 단수명사. 이게 and로 백 개가 연결되어 있다 하더라도 만 개가 연결되어 있다 하더라도 전부 단수 받습니다. 따라서 플러스 단수명사 플러스 단수동사. 자, 어떤 학생은 말이죠. 단수동사란 말을 헷갈리는 학생이 있어요. 예를 들면 a man wears a raincoat. A man 하지 말고 the man 해봅시다. 어, the man. 그 남자는 레인코트를 늘 입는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랬을 때 이 the man 이거는 뭐죠? 단수 명사죠.
그럼 이걸 뭐라고 부른다? 단수 동사라고 부르니까 어떤 학생은 저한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선생님, S가 붙었는데 왜 단수예요? 복수 아닙니까? 그러는데 S가 붙었을 때 복수가 되는 건 명사 얘기죠. 명사에 S를 붙이면 복수, 안 붙이면 단수 아니야. 동사에 단복수가 어딨어요, 동사에. 동사엔 단수도 없고 복수도 없지. 그죠? 근데 이걸 왜 단수 동사라고 부르냐? 단수 명사란 말은 말 그대로 그 명사가 단수란 얘기죠. 이렇게 복수가 아니고. 근데 동사에 단복수란 말을 붙이는 것은 생략이 많이 된 말이에요. 즉 단수 명사 뒤에 오는 동사라는 뜻이에요. 단수 명사 뒤에 오는 동사. 단수 명사인데 그 단수가 삼 인칭 단수라면 삼 인칭 단수 뒤에 오는 동사는 S가 붙게 돼 있죠. 그래서 단수 명사 뒤에 오는 동사라고 해서 단수 동사라 그런 거지. 동사 자체는 단복수가 없으니까 동사에 S 붙었다고 복수, 동사에 S 안 붙어 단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거꾸로야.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되면 동사 뒤에 S가 붙을 테니까 동사 뒤에 S가 붙은 게 단수 동사 형태라고 봐야겠죠. Is가 단수 동사, are가 복수 동사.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each and every는 뒤에 단수명사, A, B가 단수명사고 뒤에 오는 동사도 단수동사다. No, any는 생각할 필요도 없겠죠. 왜? 뒤에 단수명사가 오면 단수동사고 복수명사가 오면 복수동사라니까 단복수를 다 쓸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상황에 따라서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예, 쉽네요, 이거는. No one과 nobody는 one과 body가 단수에 해당하죠. No 뒤에는 단수명사가 오면 단수로 받는다 그랬으니까 no one과 nobody는 한 단어라 하더라도 구성 원리적으로 보면 no 뒤에 단수명사가 온 거죠. 따라서 단수로 받는다. None은 보통 복수로 받는다. 보통 복수지. 이런 거는 뭐 시험에 나지 않습니다. 단수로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All이 사람과 생물의 의미로 쓰이면 복수고요. 사물 everything의 뜻으로 쓰이면 단수가 됩니다. 이건 어떤 문학작품에서 유래한 어떤 방법론인데 그 문학작품에서 처음에 그 사람이 예, all을 단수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건데 실제로 all을 단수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런 걸 우리가 그냥 구어체적으로 설명하면 everything의 의미로 쓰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우리가 뭐 문학적으로 따질 건 없으니까요. Thing과 one과 body가 붙으면 전부 단수죠. Somebody건 anybody건 nobody건 body와 some과 thing이 붙으면 전부 단수다. 자, all is not gold that, all is not gold that glitters. 이게 원래 처음에 문학적인 의미에서 나온 거죠. 예, 반짝이는 모든 것이라고 다 금은 아니다. 이때 all 다음에 are를 쓰지 않고 is를 썼죠. 이때 all의 의미를 everything으로 보는 거죠. All을 everything의 의미로 보니까 is라고 돼 있고 관계대명사 that이 all을 받고 있는 거죠. 관계대명사 that의 형용사가 all이니까 all that glitters 이렇게 해도 되죠. That glitters가 앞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되니까 that glitters가 지금 뒤에 있는 겁니다. That이 all을 받고 있는데 that 뒤에 있는 동사 glitter가 또 뭐 붙였어? 또 s 붙였죠? 그럼 that도 단수란 얘기지. All 단수니까 that도 단수지.
그 밑에 있는 퀴즈를 한번 볼까요? 다음 두 문장을 차이에 유의하여 해석해보라. All was silent in the room과 all was silent in the room이 있어요. 하나는 were를 쓰고 하나는 was를 썼으니까 were를 쓴 거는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겠죠. All were silent in the room 그러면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침묵을 지켰다는 뜻이죠. 두 번째 문장은 all was가 되니까 everything, 사람뿐이 아니고 일체 만물이 전부 다 silent 했다는 얘기니까 all was silent in the room 이렇게 되면 당연히 쥐죽은 듯 고요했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이해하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팔 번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힘에 차 보이고 좀 굉장히 그 뭡니까? 전혀 피곤한 얼굴이 아, 아니죠? 예, 뭐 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저 굉장히 지금 어, 힘이 넘치고요. 예, 오늘 수업을 뭐 네 시부터 꽤 계속했지만 굉장히 힘이 뭐 에너지가 넘칩니다. 예, 역시 이게 휴가, day off. 제가 four days off 했죠. 사 일 동안 쉬었는데 쉰 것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그 성서에도 나오지만 그 하느님이 천지 창조를 할 때 육 일 동안 딱 창조하시고 하루에 딱 쉬었다. 이게 일요일 날 쉬라는 것에 무슨 뭐 그런 것을 어떤 상징적으로 표현한 그런 거겠죠. 성서를 믿건 안 믿건 간에. 그래서 사람이 휴식이라는 게 아주 건전한 노동, 좀 더 활기찬 노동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을 들었습니다. 자, 구 번 해볼게요. 자, 힘차게 계속하겠습니다. 자, 구 번. 전치사구를 동반한 주어다. 주어가 전치사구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랬을 때 전치사구는 주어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야. 좀 웃기죠? 예문 한번 볼까요? 오른쪽 페이지에 예문 있죠? 일단 어떤 전치사냐? With나 along with, together with, accompanied by 전부 다 함께라는 뜻을 갖는 동사들이죠. 예문 한번 볼까요? Michael accompanied by his wife at the door예요. 자, 그럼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몇 명? 마이클이 마이클 마누라를 동반하고 서 있으니까 몇 명 서 있어? 두 명 서 있죠. 내용적으로 두 명 서 있으니까 are를 써야 될 텐데 accompanied by his wife는 주어에 포함시키지 않고 마이클만 주어로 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is지. 좀 엉터리죠. 왜? 앞부분에서는 형태를 보지 말고 내용을 보라며. 내용을 봐서 bread and butter도 내용적으로 볼 때 두 개를 가리키면 복수고 bread and butter가 하나를 가리키면 하나다. 내용적으로 보라고 이때까지 쭉 해놓고서는 여기 와서는 형식을 중시하려네? 전치사구는 부사구잖아. 왜 부사구가 주어에 포함되니? 이러면서 내용을 안 따지고 또 형식을 따지네? 이럴 땐 이러고 저럴 땐 저러네? 할 수 없지 뭐. <laughs> 할 수 없죠. 전치사구는 주어에 포함시키지 않는다. 옛날에 수능을 처음으로 치르기 전에 수능은 구십삼 년도부터 처음 치렀는데요. 구사 수능이죠. 구십삼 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인가 십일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구십삼 년 십일월에 처음 쳤는데 고전에 구십일 년, 구십이 년 양년간에 걸쳐서 교육과정평가원이 수능 실험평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을 계속 실험적으로 계속 보면서 그 포매트를 완성했던 거죠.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해서 잘 완성한 시험제도입니다. 수능 시험제도는 상당히 공정한, 이때까지 시험제도 볼 때 굉장히 진일보한 시험제도인데 좀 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죠. 폐지하자든가. 근데 저는 뭐 이때까지 역대 시험 어떤 시험이 완벽할 수 있겠습니까? 역대 시험 중에서 그래도 수능이 영어가 좀 난이도가 쉬웠던 문제는 있었지만 그런 대로 상당히 국어 <coughs> 언어 영역이라든가 수학이라든가 크게 진일보한 면이 있다고 보는데요. 어쨌든 그때 교육과정평가원이 실험평가를 보면서 할 때 많이 문법 문제 나왔던 문제입니다. 얘가 주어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Mayor, 시장님이 다른 hostages, 인질과 함께 구조됐으면 여러 사람이 구조된 거지만 지금 재미없게도 hostages, 인질은 주어에 포함시키지 않으니까 mayor만 주어로 봐서 was라고 한다. 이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 십 번 나왔죠? 십 번은 many a와 many의 차이점인데 우리가 many라는 단어는 당연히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죠. 이렇게 해서 many 또는 뭐 boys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오는 거고 수가 많은 거니까 당연히 복수 명사가 오겠죠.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가끔은 문어체에서 many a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요. a가 왔으니까 당연히 단수 명사를 쓰겠죠. 이 두 개가 같다는 걸 기억하라 이 얘기입니다. 쉽죠? 네, 실제로 시험에 날 가능성, 수능 같은 데 날 가능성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위에 문장으로 쓰지 왜 밑에 거로 씁니까 이걸? 에이, 이렇게 다 쓰죠. 예, 남이 쓰는, 많이 쓰는 방향으로 쓰는 게 좋은 언어적인 어떤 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 볼까요? 요거 중요하죠. 요건 별표 주세요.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의 차이입니다. The number of. 잘 안 지워졌나요? 잘 지워줄게요. 자, 깨끗하게. 예, 잘 보이게 깨끗하게 지워드리겠습니다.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 자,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는 나왔습니다. 자, the number of 할 때 number는 수란 뜻이죠. 수라는 것 자체가 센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센다는 얘기니까 셀 수 있는 명사가 뒤에 올 테니까 셀 수 있는 명사의 수를 센다고 할 때 한 개는 수를 세봤자 무의미하잖아요. 한 개면 한 개지 뭘 수를 세. 그럼 뭐뭐의 수라고 할 때는 벌써 두 개 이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여기 당연히 복수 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복수 명사의 수가 몇 개냐 이걸 묻는 거죠. What is the number of 뭐 이렇게. 그러면 a number of 뒤에는 뭐가 오겠어요? A number of 뒤에. 어? 아이씨, 어떤 학생은 또 단수명사라 그러네. 꼭 이렇게 물어보면 단수명사라 그래요. 제가 아까 학부모 간담회 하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전부 다 아니요 그래. 그럼 제가 일부러 되는데요 <laughs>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무조건 그러겠습니까? 그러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자기 머리로 생각해야 됩니다. 너무 강의에 홀리면 안 돼요. 예, The number of 뒤에도 복수명사고 a number of 뒤에도 복수명사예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number는 수인데 뭐.
선생님, 그런 말이죠. 둘 다 복수명사인데 왜 썼어요? 하하, 차이점이 있죠. 요 뒤에 나오는 동사가 다릅니다. 동사가. 어떻게 다르냐? 잘 보세요. The number of 복수명사는 이게 주어야. 뜻이 뭐냐? 이놈의 수야. 이놈의 수. 이놈의 수. 그러니까 이게 주어지. 그러면 number가 뭡니까? 단수 아닙니까? 따라서 단수 동사가 오는 거죠. 단수 동사. 이런 식의. 그죠? 이런 식의 단수 동사가 오는 거죠. 그죠? 그런데 a number of는 뭐다? many의 대용어거든. 따라서 이놈이 이걸 내용적으로 수식하는 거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놈이 주어가 되는 거야. 복수명사가 주어가 되니까 뒤에 복수동사가 오지. 아시겠죠? 따라서 the number of, a number of의 차이는 뭐냐? 뒤에 오는 명사가 차이가 아니라는 게 아니고요. 주어가 달라지기 때문에 뒤에 오는 동사가 단수 동사냐 복수 동사냐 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요 점이 중요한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빈, 어, 본문의 예문 쓰면 되겠죠? 본문에 뭐라고 쓸까요? Many a father has가 되겠죠. 예. Many fathers 그러면 have. The number of 그러면 the number of가 주어니까 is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다음 십일 번 가겠습니다. 자, most of 대부분이죠? Part of 일부분, rest of 나머지, majority of, half of, 분수 of, percent of. 전부 공통점이 뭐죠? 부분 플러스 of의 단어죠. 부분 플러스 of. 그러면 여기 전체가 있겠죠? 부분 플러스 of 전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어떤 단어가 주어가 되어 있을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주어가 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시면 자, part of가 나왔다. 어, part of. 아이고, 죄송합니다. 또는 어, 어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of가 나왔다. 그럼 도대체 이 part가 분명히 주어죠. 삼십 퍼센트가 분명히 주어죠. of 이하의 수식을 받았으니까. 그럼 a part of thirty percent of면 삼십 퍼센트가 일부분이 이렇게 가는 건데 이게 단수냐 복수냐 이거야. 얼핏 보면 단수처럼 생겼지? 하지만 단수도 아니고 복수도 아니다는 게 결론이에요. 여기 뒤에 복수 명사가 나오면 그 결과 이것도 복수 취급을 해요. Of 뒤가 단수 명사가 나오면 그에 따라 그 일부분도 단수로 취급합니다. 즉 부분 플러스 of라는 구문에서 이게 주어인 건 분명한데 이 주어의 수는 여기에 따른다는 얘기죠. 그럼 편법으로 부분 of라는 단어는 이게 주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어법적으로 어긋난 얘기니까 부분 of 전체라고 하면 이 전체가 복수면 부분도 복수로 보고 전체가 단수면 부분도 단수로 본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죠. 이걸 제가 구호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복수는! 따라해보세요. 복수는! 쪼개도 복수! 됐습니까? 단수는 쪼개도 단수! 복수는 쪼개도 복수, 단수는 쪼개도 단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어요. 어, the half, 뭐 the half of 그래도 되고 a half of 그래도 되죠. 예를 들면 케이크다. 부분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of 뒤에 나오는 게 당연히 부분보다 커야 되겠지. 근데 부분보다 커야 되면 복수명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 그런데도 부분보다 커야 되는 전체가 단수명사가 나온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 이게 한 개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셀 수 없는 명사라는 얘기죠. 셀 수 없는. 즉 of 뒤에 나오는 전체가 복수가 나온다는 것은 셀 수 있는 명사가 온다는 거고, 단수가 전체라는 것은, 그런데도 단수의 부분이 있다는 것은 셀 수 없는 명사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단수의 부분이 왜 단수인가 쉽게 알 수 있죠. 셀 수 없던 명사는 쪼개도 셀 수 없을 거 아니야. 셀 수 있었던 명사는 쪼개도 셀 수 있겠지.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이해하는 게 옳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그래요. 선생님, 케이크가 왜 못 셉니까? 케이크 왜 못 셀 것 같아요? 자를 때마다 케이크는 조각수가 달라지죠. 열 조각으로 자를 수도 있고 두 조각으로 자를 수도 있고 다섯 조각으로 자를 수도 있죠. 즉 계량 단위, 계량 분할 방법에 따라서 수가 달라지는 것은 셀 수 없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대부분의 액체가 셀 수 없는 거야. 일 리터에 집어넣을까? 이 리터 통에 집어넣을까? 그래서 개수가 달라지잖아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는 쪼개면 여전히 셀 수 없다. 이 말을 단수는 쪼개도 단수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러면 one fourth, one fourth 사분의 일이네. 어, 사분의 일이 단수야 복수야. 일이 못 미치니까 단수로 볼까 복수로 볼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뭐의 사분의 일이야? 타임의 사분의 일이지. 원래 백 퍼센트 타임이 셀 수 없었으니 이십오 퍼센트 타임도 셀 수 없겠죠. 따라서 답은 was. Boys가 복수였으니 majority도 복수겠죠. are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아, 십이 번 보겠습니다. 거리, 금액, 기간, 무게, 면적이 복수로 되어 있을 때 백 마일은 하루에 여행하기에 좋은 거리다. 적절한 거리다. 이런 말이 있고요. 두 번째, 오 년이 흘렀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요 두 문장의 차이가 뭐냐? 자, 첫 번째 문장은 백 마일은 하루에 여행하기에 좋은 거리라고 할 때 이 백 마일이라는 말이 백 마일을 전체로 하나로 묶어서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일, 이, 삼, 사부터 백 마일까지를 전부 포괄한 백 가지를 말하는 겁니까? 당연히 앞에 거죠? 백 마일이 good distance라는 얘기죠. 오십도 good distance고 일 마일도 good distance다. 이 말이 아니죠. 일 마일, 이 마일, 삼 마일 good, 일 마일도 good, 이 마일도 good, 삼 마일도 good, 사 마일도 good 이게 아니고 백 마일이라는 것이 됐을 때만 그렇다는 얘기죠. 즉 백 마일이라는 거리 하나를 말하는 거지 그 안에 여러 가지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miles가 아니죠. 이럴 때는 단수로 받습니다.
즉, 어, a mile 그러면 신경 쓸 거 없어. A mile은 무조건 단수지. 근데 이게 two miles부터 복수가 됐을 때 어떻게 되냐 이지. 복수가 됐더라도 이 복수의 명사가 하나의 패키지화된 어떤 정보를 가리킨다면 단수다 이거야. 백 마일이란 말이 백 마일이란 거리란 뜻이다 이거지. 두 번째는 뭐죠? 오 년이 흘렀다. 아버지가 죽은 지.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오 년이 흐를 때 영 년, 일 년, 삼 년, 사 년은 안 흐르고 있다가 갑자기 오 년! 이렇게 흐르는 경우는 없지. 일 년 흘렀다, 이 년, 삼 년, 사 년, 다섯 번 흐르는 거 아니야. 분명히 하나하나의 부분적 요소의 흐름을 강조하고 있죠. 이렇게 세부적으로 끊어서 파악하고 있는 거라면 당연히 복수로 받아야겠죠. 그래서 five years have passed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다음 것들은 끝이 s로 끝나는데 끄트머리가 s로 끝나요. 하지만 복수형이 아니므로 생겨 처먹은 게 끝이 s로 끝난다는 걸 뭐 그렇다고 다 복수라고 할 수 없잖아요. s로 안 생긴 복수가 있듯이 s로 생긴 놈도 복수가 아닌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생긴 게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이 얘기예요. 네. Mathematics, Economics, Politics, Physics, Ethics, Gymnastics, 체육이죠. Statistics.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statistics를 조심해야 됩니다. Statistics 얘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Statistics는 한번 볼게요. 에, statistics. 어, difficult subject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this statistic, statistic, 어, 음, 어, embarrassing. 그 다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볼까요? The statistics, statistics 딱 쓰고요. 아, appalling 이렇게 써봅시다. 자, 위에 거는 statistics에서 s가 붙었습니다. 밑에 거는 s가 없어요. 밑에 건 다시 s가 붙었습니다. 자, s가 붙은 게 두 개고요. 하나는 s가 붙지 않았습니다. 잘 보이고요? 잘 보이죠? 예. 그러면 처음 것은 statistics가 어려운 과목이다 이런 말이죠. 두 번째 문장은 이 statistic은 embarrassing, 아주 좀 당혹스러운, 쪽팔리는 수치다 이 말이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통계가 경악스럽다, 아주 놀라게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잘 보시면 세 개 중에서 뜻이 다른 statistic이 하나 있죠. 뭐죠?
형식으로 보면 요 두 개가 같고 요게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뜻이 분명히 다른 게 하나 있죠. 네, 첫 번째 겁니다. 이거는 statistics가 뭐죠? 통계학이란 뜻이죠. 통계학은 당연히 단수죠. 끝이 이렇게 생긴 것 뿐이에요. 마치 physics, mathematics처럼. 당연히 is라고 쓰겠죠. 하지만 이 두 개는 통계학이 아니라 통계 혹은 통계 수치를 의미하죠. 그럼 요건 뭡니까? 통계 수치 한 개. 요건 통계 수치 여러 개지. 하하. 따라서 요거는 is. 요건 are다 이거지. 따라서 statistics라는 형태로 볼 때는 statistics라고 생긴 단수도 있지만 statistic이라고 생긴 단수도 있다는 거야. 이 두 개는 다른 명사라는 얘기지. 명사 단수가 두 가지가 있다. 이 두 개는 다른 명사다 이거야. 결과적으로 본다면 statistics라고 생긴 게 결국 두 개인데 어떤 statistics는 원래 그렇게 생긴 단수 statistics고 어떤 statistics는 statistic이 복수가 된 복수 statistics다. 이걸 말해주는 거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statistic이라는 것은 statistic, statistics 이렇게 되는 명사가 하나 있고 원래 statistics밖에 없는 명사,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학문의 분야를 가리킬 때는 statistics, statistics라고 쓰고 단수로 받는 것이고 통계 수치를 의미할 때는 보통 명사처럼 s가 없으면 단수, s가 있으면 복수다. 이 얘기입니다. 요걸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자, measles는 홍역이죠. 홍역. Shivers 그러면 몸이 떨리는 오한을 말합니다. 오한. 그 다음 나라 이름들 S 붙은 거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서적 이름들 쭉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게임에서 트럼프 놀이를 cards라고 하죠. 카드가 오십이 장인가요? 오십이 장인가요? <laughs> 예. 자, 그래서 카드가 쭉 나와 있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billiards. Billiards 뭐죠? 당구죠, 당구. 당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십오 남았네요. 십사. 짝으로 된 것은 보통 복수로 받으나 a pair of, the pair of가 붙어있으면 단수 취급한다. 그죠? 자, glasses, 안경이죠. scissors, 가위, pants, 바지죠. pajamas, 잠옷, shorts, 반바지, 뭐 trunks처럼 어, 반바지처럼 된 그 팬티 같은 거죠. 이런 것도 있죠. trunks, jeans, 청바지, scales, 저울이죠. 저울이 왜 복수입니까? 저울은 원래 이렇게 생겼죠. 어, 천칭. 예? 그거를 개량화시켜서 기계화시킨 게 이렇게 생긴 그런 저울인 거죠. 원래 저울을 생각하시면 왜 두 개로 되어 있는지 알겠죠? 이렇게 짝으로 된 것은 복수로 받는다. 예문 첫 번째 볼게요. Glasses are가 되겠죠. 안경은 daily life에서 굉장히 쓸모 있다 이거죠. Glasses are입니다. 그럼 어떤 학생은 그래요. Glasses are가 되면 glass 한 개는 못 가리키겠네요. 안경 하나는 가리킬 수 없네요. 네, glasses라고 쓰면 안경 하나를 가리킬 수 없는 겁니다. 뭘까요? 종 전체죠. Generic noun. Generic noun이라고 그러죠. Generic noun. 종 전체를 표현하는 거죠.
Cats 이렇게 하면 마치 고양이족 전체를 말하듯이 종 전체를 표현하는 단어일 뿐입니다. 따라서 glasses 하면 안경 일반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특정 안경 하나를 설명할 수는 그렇게 표현해서는 할 수 없죠. 따라서 종 전체 일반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복수명사, 복수명사가 되고 복수동사를 받는다는 게 문제가 하나도 안 되죠. 어차피 통칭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면 내가 그 짝으로 된 어떤 명사에 딱 어떤 특정 사물 한 개를 가리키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 A pair of나 the pair of를 쓴다. 이 말이죠. 그래서 a pair of glasses 하면 주어가 pair로 바뀌었으니까 단수죠? is가 되겠고요. Two pairs of glasses면 당연히 two pairs가 복수니까 glasses가 복수라서 그런 게 아니고 two pairs가 복수니까 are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기타 하나 하고 오늘 강의 끝내겠습니다. 자, 기타. I, not you 나왔죠? I와 not you가 있다고 볼 때 하고 싶은 거는 뭐다? I, not you를 바꾸면 not you but I 아닙니까? 그렇죠. Not A but B 지난 시간에 했죠? Not A but B 할 때 but 뒤에 게 주어라고 그랬잖아요. 따라서 not A but B를 B, not A로 쓴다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따라서 I가 주어니까 am이 되겠죠. 두 번째, there is 구문 있죠? There is 구문은 주어가 뒤에 나와 있죠. Many people이 실질 주어니까 there가 형식 주어긴 하지만 many people이 실질 주어니까 were. 세 번째, goods 나왔죠? goods, good에 s를 붙이면 상품이라는 뜻이죠. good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단어입니다. good과 goods를 상관시키는 것 자체가 바보입니다. 다른 단어예요. goods는 상품으로서 복수를 받습니다. are. 왜요? 몰라. 복수 받아요. 그 다음에 no news. news는 단수 복수? 단수. 예, is입니다. North, East, West, South, South. 동서남북의 이야기라는 뜻이죠. Is입니다. 새로운 것들이 아니에요. New가 무슨 명사입니까? S 붙이면 복수입니까? New가 형용사인데 뭘 S 붙여 S 붙이게. New와 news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His means of support. 자, means 나왔네요. 자, means 조심해야 되겠죠? means. 자, means는 말이죠. 수입, 재산 이런 뜻이 있죠? 수단이 있죠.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아주 유명한 숙어 있죠? Live beyond one's means 이런 숙어 있죠? 자기의 수입을 beyond, 초과해서 생활하다. 수입이 백만 원인데 그걸 초과해서 생활하니까 지출이 수입보다 많다는 얘기죠? 당연히 빚지고 살겠죠. 빚지고 살다. 빚지고 살다. 수단의 뜻으로 쓰이면 means가 수단 뭐 많이 쓰이죠. 그죠? 뭐 by no means에 쓰이는 means도 사실 by no means 수단의 뜻입니다. 뭐 수단이 됐다고 할 때 뜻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럼 요게 means가 문장의 주어로 나왔을 때 수입 재산은 복수 취급합니다. 수단은 단수 취급합니다. 이놈은 means로 생겼고 요놈은 mean으로 생겼다. 그게 아니에요. 둘 다 means라고 생겼는데 그 means를 단수로 받을 것이냐 복수로 받을 것이냐 그게 차이가 난다. 그 말이다 이거예요.
마지막 문제, all pains죠. pain이 고통이죠. 그럼 pains가 pain의 복수일까요? 고통을 어떻게 세겠습니까? 나 아까 너한테 맞았을 때 고통 삼천칠백이십육 개 느꼈어. 나 그때 머리를 둔탁한 둔기로 맞을 때 고통이 삼억 칠천 개 느꼈어. 이런 거 없죠? 고통을 도대체 어떻게 셀 거야? 셀 수 없는 추상적 사물이죠. 물론 특별히 구체화된 어떤 걸 가리킬 때 pain이 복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상명사는 구체화된 어떤 행동을 가리킬 때는 다 복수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특별한 경우고요. 일반적으로 pains가 pain의 복수라고 보기에는 문제가 있죠. pains는 pain과 아무 관계도 없는 단어입니다. 노력이라는 뜻이죠. 노력. Take pains, 노력하다. 수고하다. 따라서 all pains, pains는 pain의 복수가 아니므로 독특한 단어고 노력이라는 것도 역시 셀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단수로 봐야겠죠. 그래서 was가 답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치의 주요한 내용들을 한번 다 다뤄봤습니다. 일치는 말이죠. 실제로 시험에 낼 때 있어서는 내기 시작하면 또 끝이 없죠. 예, 우리가 잘 모르는 단어들을 막 주어로 쳐박아갖고 이게 단수냐 복수냐 이렇게 물으면 상당히 어렵겠지만 기본적인 원리는 다 다뤘으니까 이런 관점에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강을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 사 강에서 문제, 실전 문제고 심화 문제를 같이 풀면서 어, 내용을 이해하도록 할 테니까 그 강의 듣기 전에 먼저 실전 문제, 심화 문제 풀어보시고 풀어보시고 걸 맞추면서 또는 맞췄다가 제 수업을 들어서 결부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